미국 웨스팅하우스가 경쟁사인 한국수력원자력의 체코 원전 수출을 가로막고자 자국 법원에 낸 소송이 십팔 일 각하됐습니다. 한수원으로서는 당장의 원전 수출이 막히는 상황은 피할 수 있게 됐으나 한국형 원전 에이피알 천사백의 독자성은 확실하게 담보받지 못해 지식재산권 분쟁 가능성은 여전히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미국 법원은 십팔 일 웨스팅하우스가 제기한 소송을 각하한다고 판결했습니다. 법원은 미국 정부가 아닌 웨스팅하우스는 원전 수출 여부와 관련해 소송을 제기할 권한이 없다고 봤습니다. 웨스팅하우스는 특정 원전 기술을 수출 통제 대상으로 지정해 외국에 이전할 경우 에너지부 허가를 받거나 신고할 의무를 부과한 미국 연방규정 제십 장 제팔백십 절을 근거로 들며 미국 정부 허가 없이는 수출하지 못하게 해달라고 요청한 바 있습니다. 이에 한수원 또한 대한상사중재원에 에이피알 천사백에는 웨스팅하우스의 기술이 포함되지 않는다고 판정해달라는 중재를 신청했습니다. 한수원은 개발 초기에는 웨스팅하우스의 도움을 받았으나 현재 수출을 추진하는 에이피알 천사백은 이후 독자 개발한 모델인 만큼 미국의 수출 통제 대상이 아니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한편 한수원은 작년 팔월 삼조 원 규모의 엘다바 원전 건설 사업 수주에 성공한 데 이어 폴란드와 체코에서 추가 원전 수주를 적극적으로 추진 중입니다.